자, 옷 정리하실게요. 옷 정리하세요. 깔고 앉으세요. 바람에 날려요. 핸드폰 집어 넣으시고요. 자, 이쪽 네 분 제가 할게요. 핸들 잡으시고 몸 안쪽 끝까지 뒤로 확 당기세요. 끝까지. 지금 하신 게 브레이크입니다. 멈추거나 속도 줄일 때 사용하시면 돼요. 브레이크 잡으세요. 하시면 안 됩니다. 출발은 여기서 중간까지 조금만 천천히 앞으로 나가세요.
우리 아니야.
브레이크, 브레이크. 자, 한 번 더 해볼게요. 앞으로 오세요. 브레이크, 브레이크. 한 번 더 앞으로 오세요. 브레이크. 자, 핸들 좌우로 왔다 갔다 해보시고요. 자, 이쪽으로 올게요. 자, 다시 이쪽으로요. 이쪽으로 와보세요. 브레이크, 브레이크. 바짝 붙으세요. 하시는 법 아시겠죠?
예.
가다가 사진 촬영 안 되고 한손 운전 안 됩니다.
예.
표지판 잘 보셔야 되고요. 사고 많이 나는데 골절 사고 많으니까 조심히 타셔야 됩니다. 손발은 빼시면 안 돼요. 위험 구간마다 직원들 대기 중이니까 직원 보이시면 속도 낮추셔야 됩니다. 자, 이쪽으로 먼저 가보세요.
아, 이 또 초보는 헤라로 가는가 보구나. 단디 헤라. 트랙 1 단디, 트랙 2 헤라, 단디 헤라, 떡띠 헤라. 아, 이. <laughs> 오오오오오오. 오. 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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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똥. 오. <laughs> 오, 속도 난다. 오, 어우, 오, 이거. <laughs> 슬로우. 야, 추울 때는 이거 춥겠다. 스키 타듯이 막 해야겠네. 한국의 나폴리 통영루지. 우루루루루루루루. 어우, 추울 때는 오늘 날 따시니까 이렇지만 추우면은 장갑 있어야겠다. 손실이다. 내가 늦게 가는 기가 좀 빨리 가가. 아, 여기서 합치는구나. 뭐 스키장. 아따야. <laughs> 아, 태우고 가속하시네. <laughs> 아, 어, 어. 야, 터널도 있네. <laughs> 오, 아따, 사람 많다. 야, 태우 팀이 빨리 가네.
제법 길다. 극경사가. 우와. 오. <laughs> 어. 오. 오. 야이, 공치 안 먹었다. 슬로우 다운. 1번, 2번, 3번, 4번. 아, 이거 또 고난이도의 기술을 요하나? 들어올 때 다 됐다고. 이게 속도 못 내게 하는가 보구나. <laughs>
놓고 왼쪽으로 내리세요. 손 놓고 왼쪽으로 내리세요.
아.